안녕하십니까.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입니다. 사 일오 총선에서 형식적으로 총책임을 맡은 자는 소위 선거관리의 권순일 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이자 전 대법관입니다. 물론 실무 총책임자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상임위원을 현재까지 맡고 있는 조해주 상임위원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인 권순일 씨는 충남 논산 출신으로 사법시험 이십이 회로 그런 이천십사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 년도 구월까지 대법관을 역임했습니다. 현재 대법관을 물러난 다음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일일부터 연세대학교 로스쿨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난해 구월 십육일 대법관직을 그만두면서 아주 전례가 없는 시도를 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부정선거와 별도로 또 다른 비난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대법관을 그만두면서 당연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직을 그만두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연임하겠다 이런 시도를 때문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비아냥과 비난과 비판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선거사상 최악의 선거를 치른 데 대해서 책임이 있는 자로서 연임 시도한다는 그 자체가 바로 욕먹을 짓이었습니다. 그가 퇴임 이후에 성남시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 일명 이재명 게이트의 특혜 기업으로 의심받는 무려 삼 년 만에 삼천육백억 상당의 개발이익을 누린 화천대유의 고문으로 일했다는 사실이 널리 알려지게 되면서 또 한 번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됐습니다. 화천대유 대표는 권순일 전 대법관과 박영수 전 특검에게 자문료로 원 천오백만 원을 지급해봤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화천대유 대표는 구월 이십일 날 공개된 한국일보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주장합니다. 권순일 전 대법관과 박영수 전 특검은 사회적인 인지도를 감안해서 한 달에 약 천오백만 원 정도의 연봉으로 이억 원 정도를 드렸다. 다들 그에 상응하는 업무를 하셨다. 일을 안 하고 월급 받고 그랬던 것은 아니다. 권순일 전 대법관은 대장지구 북측 송정담 지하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안목 있는 대법관 출신을 영입하기로 하면서 모시게 된 것이다. 순전히 대주주 화천대유 실소유주인 전직 언론인과의 친분 때문에 모셔온 것뿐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이재명 지사의 정치 생명을 되살리는 데 결정적으로 기여한 권순일 전 대법관의 소위 캐스팅 보팅 사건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됩니다. 이재명 지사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티비 토론회에서 친형의 정신병원 강제 입원에 관여하지 않았다는 취지의 발언을 해서 선거법상의 중대범죄에 해당하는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된 바가 있습니다. 토론회 발언은 그야말로 거짓말 그 자체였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이 심 재판부는 선거 무효에, 당선 무효에 해당하는 삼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죄목은 허위사실 공표의 죄입니다. 이후 이 사건은 대법원 전원이 참여하는 전원합의체에 회부됐고 다시 무죄 취지로 뒤집혔습니다. 당시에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김명수 대법원장과 대법관 십일 명 등 총 십이 명이 참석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바로 권순일 전 대법관이 캐스팅 보트를 역할을 해서 오 대 오의 팽팽한 긴장 상태를 육 대 오로 만들고 그 다음에 전례에 따라서 다수 의견을 따른다는 김명수 대법관이 무죄 쪽에 서면서 칠 대 오로 아주 극적으로 이재명 지사가 살아남았습니다. 한 법조인은 당시의 대법원 내의 분위기를 이렇게 전합니다. 권순일 전 대법관의 강한 무죄 논리가 심리 초기부터 다른 대법관들에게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알고 있다. 한편 조선일보의 취재를 종합하게 되면 권순일 전 대법관은 이 사건이 대법원으로 넘어간 이후 무죄 의견 형성을 주도했고 그의 의견이 바로 무죄 판결문에도 크게 반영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많은 사건을 처리해야 되는 그런 대법관들이 아주 사회적 쟁점이 크게 되는 이재명 지사의 허위사실 공표건에 대해서 그렇게 권순일 씨가 애지중지하고 관심을 가지게 되고 정성을 쏟았다는 이야기죠. 이게 뭘 이야기하겠습니까? 특별히 주목할 만한 사실은 권순일 전 대법관이 애써 아주 의도적으로 자신은 성남시 대장동 개발 사업을 전혀 몰랐다 이렇게 발뺌을 한다는 겁니다. 법원 내에서 올곧은 소리를 마다하지 않던 김태규 부산지방법원 부장판사를 퇴임한 김태규 변호사는 권순일 전 대법관이 이재명 지사에 대해서 무죄 선고를 내린 것은 아주 이례적인 판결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미 그 사건과 관련돼서 대법관들이 검토하는 문건인 소위 재판연구관들이 대법원에서 대법관들의 판결을 돕기 위해서 작성하는 연구보고서에는 대장동 개발 사업건에 관한 내용이 상세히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건에 대해서 권순일 씨는 일체 몰랐다. 나는 몰랐다. 모르는 일이다. 이렇게 발뺌을 하는 겁니다. 권순일 전 대법관이자 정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의 발언은 좀처럼 믿기가 힘들 뿐만 아니고 대부분의 그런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발뺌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권순일 씨가 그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발뺌하지 않을 수 없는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겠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을 갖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권순일 전 대법관이 이재명 관련 선고에 대해서 처음부터 지극정성을 들여서 사건을 파악하고 무죄 논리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온 사실은 과연 무엇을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리고 그가 퇴임 이후에 화천대유의 고문이 됐다는 것은 또 무엇을 이야기하겠습니까? 두 가지가 완전히 독립된 사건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주 이 중요한 사건입니다. 대법관들은 사건이 많아서 아주 힘들다 아우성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소위 허위사실 공표 혐의에 대해서 통상 일 심, 이 심이 내려지게 되면 상급심인 이 심에 대한 부분을 충분히 고려해서 상식적인 그런 판결을 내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오 대 오로 팽팽하게 맞선 모든 사람의 관심이 집중된 그런 사안에 대해서 왜 권순일 씨는 처음부터 그렇게 정성을 쏟아서 그 사건들이 그냥 무죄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왔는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의 행위나 판결에 대해서는 그 이후에 있는 배경의 어떤 동기라든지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바로 이런 점에서 이번에 화천대유의 고문 변호사로서 바로 당사자에게 큰 이득을 안겨준 이재명 지사를 살리는 데 기여한 바로 권순일 씨의 이름이 등장한 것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권순일 씨는 이번에 이재명 게이트의 사건의 시시비비를 가린 것과 별도로 이 사안에 대해서도 재판거래가 있었는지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앞으로 집중적인 탐구가 있어야 되고 책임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응당 책임을 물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전체가 이렇게 많이 썩었습니다.
대법관 출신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재판 거래라는 그런 의혹을 받을 정도로 행편없는 짓을 한 겁니다. 그것은 바로 그가 사 일오 총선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관리위원장, 선거관리위원장을 맡아가지고 범한 그런 죄와 또 필적할 정도의 또 다른 큰 그런 의혹 사건이자 게이트로 비화될 가능성에 우리가 주목하게 됩니다. 모든 것은 사실 여부를 낱낱이 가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